안녕하세요. 무후광복군 기념사업회 대표 채수창입니다. 현재 이 자리는 후손 없이 돌아가신 광복군 17분을 모시고 있는 북한산 자락 묘역입니다. 이 광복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1910년 한일 합방에 의해서 나라를 잃었지만 그 몇 년 전부터 의병 활동이 대단히 활발했습니다. 그러다가 1910년 나라를 잃고 나서는 더 이상 의병 활동이 어렵다라고 해서 사실 독립운동이 의기소침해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1910년 3.1운동이 일어나면서 1919년 3월 1일 3.1운동이 발생하면서 다시 나라를 찾아야 되겠다는 열망이 대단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겠다는 분들이 중국 만주 지역으로 집단 이주를 하면서 중국을 근거로 독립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나 독립운동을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군의 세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도저히 일본군을 당해내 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그 독립운동마저도 힘을 잃어가는 찰나 1940년도쯤 와서는 나라의 독립을 찾기 위해서는 교육이나 계몽 사업만 갖고는 안 되고 직접 일본군과 무력 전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중국 지역에 무력 전투 부대들이 만들어집니다. 그 중에 하나가 광복군이고, 그 중에 하나가 조선의용군이고, 그 중에 하나가 항일 빨치산 부대들입니다. 근데 이 부대들은 하나는 러시아를 배경으로, 하나는 중국을 배경으로, 하나는 중국 국민당을 배경으로 해서 3개 부대가 형성되는데, 그 중에 광복군은 우리 임시정부 산하 정규 부대로서 일본군과 무력 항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무력 항쟁을 준비하던 차에 1945년 8월 15일 갑자기 해방이 찾아오는 바람에 우리 광복군들이 일본군과 본격적인 전투를 벌일 기회를 잃었던 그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 1940년도부터 45년 사이에 일본과 무력 항쟁하기 위해서 광복군이 조직됐는데, 그 활동하다가 순국, 자결, 또는 고문에 의해서 돌아가신 17분이 여기 계시는데, 이분들은 후손이었기 때문에 동작동 현충공원에 이장을 못하고 이곳에 모시고 있습니다. 우리 무후광복군 기념사업회는 매년 9월 17일 광복군 창설일을 맞아 여기에 계신 17분의 명복을 빌고 이 묘역 관리하는 일을 앞으로도 현재도 10년 전부터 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만 좀 하죠. 진짜 세.
아니 지금.